안녕하세요. 저는 50플러스 캠퍼스에서 3D 프린팅 교육을 진행하는 오경재 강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DLP 프린터가 무엇인지 소개하고 3D 모델링 프로그램 퓨전 360을 활용해 쥬얼리 디자인 파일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오늘은 이 디자인 파일을 활용해 직접 DLP 프린터로 작품을 출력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간단한 반지를 디자인한 후 STL이라는 형식의 파일로 내보내기까지 진행하였습니다. STL은 국제 표준으로 사용되고 있는 3D 프린팅 전용 파일 형식인데요. 우리가 3D 도면 공유 사이트 싱기버스 같은 곳에서 다운받는 3D 모델 파일의 확장자 역시 STL입니다. 하지만 STL 파일만 있다고 해서 바로 3D 프린팅을 할 수는 없습니다. 3D 프린팅을 하기 전에 먼저 출력할 덩어리를 한층 한층 나누어주는 slicing 작업이 진행되어야 합니다. 또 출력이 잘 되지 않을 것 같은 부분을 보강하기 위한 지지대인 서포터를 만드는 작업이 진행되어야 합니다. 무슨 내용인지 잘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잠시 후 제가 직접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저를 믿고 그냥 쭉 따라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Slicing 작업을 하려면 출력할 프린터 전용 slicing 프로그램이 필요한데요. 저희 메이커스 랩에서는 플래시 프린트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플래시 프린트를 활용해 여러가지 3D 모델을 slicing하고 서포터를 만들고 마지막으로 STL 파일을 활용해 프린팅을 시작하는 방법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Load 버튼을 눌러 STL 파일을 불러옵니다. Move를 눌러 좌우로 움직여 봅니다. 스케일로 크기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Cut은 개체를 분할 출력할 때 사용됩니다. Rotate를 눌러 개체를 Z축으로 90도 회전시켜줍니다. 복사 붙여넣기도 가능합니다. Support 탭으로 이동합니다. Add는 support를 하나씩 생성합니다. Delete로 support를 하나씩 제거합니다. Edit 기능을 알아보기 위해 support를 한 개 생성해 보겠습니다. Edit 옵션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support 막대의 두께와 각도를 조절할 수 있고요. 특히 각도를 조절하는 앵글 옵션을 잘 설정해야 합니다. 하지만 대개 이렇게 support를 하나하나 따로 작업하지는 않고요. Auto Support 기능으로 support를 한꺼번에 생성한 후 세부적으로 수정할 때 사용합니다. Auto Support는 최적의 값으로 support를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모델을 하나만 선택해서 Auto Support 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 출력을 위해 다시 Auto Support 진행하겠습니다. 프린트 탭에서 액상 레진의 종류를 확인하시고 OK를 눌러 출력 파일인 G코드 확장자로 저장해줍니다. 컴퓨터와 프린터와 연결된 상태인지 확인하시고요. 프린트 탭에서 Connect 버튼을 누르면 출력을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프린팅을 마쳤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DLP처럼 액체 재료를 쓰는 3D 프린터는 후처리가 중요합니다. 프린팅 후 반드시 알코올 세척과 건조를 해주셔야 하고요. DLP 프린터와 같이 액상 재료를 사용하는 3D 프린터는 재료의 보관이 매우 중요합니다. 액상의 재료를 수조에 오래 방치하게 되면 프린터의 미열로 인해 재료가 응고되어 다음 출력 시 남은 재료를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통상 일주일 이내로 재료를 소진하시면 됩니다. 또한 DLP 프린터는 수조 바닥면에서 빛을 쬐어 재료를 굳히는 방식이기 때문에 수조 바닥이 투명한 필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필름을 손상시키지 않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DLP 프린터를 본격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배워보았습니다. 정교한 작업이 가능하고 다양한 소재로 출력할 수 있는 DLP 프린터. 이 DLP 프린터를 잘 활용해서 주얼리를 비롯한 다채로운 3D 프린팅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도 이제 3D 프린팅 메이커 50+ 남부캠퍼스 메이커스 랩이 여러분을 응원합니다.